야, 너 어디야? 왜 안 와? 차 막혀서 늦는다고? 야, 그럼 그걸 계산해서 일찍 나왔어야지. 나는 그럼 차 안 막혀서 일찍 왔냐? 아, 알겠어, 알겠어. 빨리 와. 빨리 오기나 해. 아, 오늘 왜 이렇게 갑자기 나가기가 싫냐? 아, 개귀찮아. 진짜 너무 가기 싫어. 안 되겠다. 어, 여보세요? 어, 은경아. 너 혹시 아직 출발 안 했지? 아, 그래? 아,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는 거 어때? 다음에 만나자. <laughs> 아니, 뭔 일이 있는 건 아닌데, 그냥, 아, 그냥 오늘 좀 뭔가 힘드네. <laughs> 어, 아, 그냥 다음에 보자. 우리 어차피 둘 다 늦잠 잔 거 같은데. 어, 그래, 그래. 음. 아, 더 자야겠다. 야, 너 어디야? 나 10분 전부터 와 있었는데, 이제 출발한다고? 아, 빨리 와. 너 진짜 맨날 늦어. 아, 오늘 밥 네가 산다고? 하, 천천히 와. 넘어지지 말고. 아, 얘네 내일 꼭 만나야 되나? 재밌으려나? 아, 귀찮은데. 아, 가기 싫어. 그냥 집에서 영화나 볼까? 야, 니들 언제 와? 빨리 와. 나 심심해. 빨리 와, 빨리. 몇 시지? 12시네. 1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1시에 나가면 되겠지? 아. 어, 야, 어디야? 지금 1시인데? 10분 늦는다고? 그래서. 아니, 뭐가 그렇게 당당해. 야, 그럼 난 바보라서 10분 안 늦고 일찍 왔어? 늦는 걸 그렇게 당연하게 말하면 어떡해. 난 너 때문에 지금 10분 버린 거잖아. 하, 알겠으니까 빨리 와. 다음부턴 늦지 말고. 어. 어, 알았어. 내일 늦지 말자. 늦으면 안 돼. 어. 어디 보자. 내일 버스 타고 지하철로 갈아타야 되니까 여기서 한 20분 걸리니까 12시쯤에 출발하면 딱 되겠다. 야, 너희들 다 어디야? 왜 안 와? 안 늦기로 했잖아. 어, 윤경아. 어. 어, 내일 만나자고? 어, 그래, 그래. 좋아. 어, 내일 만나요. 아, 오늘 윤경이 만나기로 했는데, 아, 너무 졸리네. 그냥 좀 더 자야겠다. 어, 여보세요? 어, 야, 너네 만나서 놀고 있니? 어, 아, 내가 지금 일어나가지고. 아니, 생각해보니까 내가 어제 몇 시에 만났는지 안 듣고 잤더라고. 아이, 몰랐네. <laughs> 어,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갈게. 어, 지금 준비해서 갈게.
아, 가야겠다. 어, 여보세요? 너 어디야? 나 도착했는데? 뭐? 30분 정도 늦는다고? 그냥 다음에 보자. 아, 어차피 너 아직 출발도 안 한 거 아니야? 그냥 다음에 보자. 나도 그냥 딴 거 하러 갈게. 음. 어, 윤경아, 어디야? 아, 좀 늦는다고? 아, 그래? 아, 괜찮아. 사실 나도 아직 가는 중이야. 어, 어, 천천히 와. 나도 천천히 가는 중이거든. 어, 그래, 이따 보자. 아, 내일 진짜 개재밌겠다. 야야, 은경아. 우리 내일 뭐 할래? 인생 네컷 찍을까? 아, 밥은 뭐 먹을래? 아, 내일 정하고 처 자라고? 알겠어. 잘 자. 내일 봐. 아, 잠이 안 오는데. 아, 씨, 내일 어디 갈지 나 찾아봐야겠다. 어, 지금 몇 시지? 어, 윤경아, 어디야? 아, 그래? 아, 난 도착했지. 미리 와 있었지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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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할 건 없고. 어, 그래. 얼른 와. 음. 하, 맨날 늦어. 어, 몇 시지? 아, 30분만 더 자도 되겠다. 음. 아, 됐다, 씨. 여보세요, 은경아? 나 가고 있어. 나 가고 있는데, 아, 지금 차가 막 막히네. 차가 좀 막히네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오늘 너가 먹고 싶은 거 먹자. 내가 사줄게. 아, 나 진짜 미안해. 빨리 갈게. 진짜 빨리 갈게. 나 진짜 빨리 가고 있어, 지금. 아, 여기서 막 신호가 또 걸리네. 아, 빨리 갈게. 미안해. 아, 빨리 가야겠다. 어, 여보세요? 어디야? 너 늦어? 배 아팠다고? 그럼 나오기 전에 미리 연락을 줬어야지. 왜 내가 전화할 때까지 말을 안 해줬어? 하, 알겠어. 그러면 나 먼저 들어가 있을 테니까 메뉴 정하자. 뭐 먹을래? 모르겠다고? 왜 몰라 그거를. 그럼 그냥 돈가스 먹자. 그건 싫다고? 그럼 네가 골라. 못 고르겠다고? 너 왜 그러냐 진짜? 아, 여보세요? 나 가고 있어. 너 어딘데? 어, 너 벌써 도착했어? 이야, 빠르네. <laughs> 야, 너도 나 만나는 날엔 여유 좀 부려. 뭐 그렇게 급하게 나오냐, 맨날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빨리 갈게. 어, 얼른 갈게. 어.
내일 만나자고? 상관없긴 한데. 근데 우리 만나서 뭐해? 딱히 할 거 있나? 계획 있어? 그래. 그러면 너희들끼리 먼저 놀고 있어. 나는 그냥 내일 상황 봐서 대면 갈게. 아, 귀찮아.